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늘 요렇게 꽃 피우고 있는 이 마타피아예요. 꽃이 얘는 어떻게 보면 사계절 꽃을 피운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노지에서 월동은 잘 못하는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베란다에서는 얘들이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요게 희순야생화에서 요거 오천 원짜리 하나 데리고 온 거예요. 제가 마타피아가 큰 아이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지금 꽃을 안 피우고 있어요. 햇볕이 부족했나 봐요. 베란다에 있는데. 그래서 또 꽃 피운 모습도 예쁘고 해서 제가 이 마타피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또 작은 아이를 하나 데려왔는데 오천 원인데도 이거 목대는 제 새끼손가락보다는 조금 가늘겠구나. 주스 빨대보다도 굵은 요런 목대를 가졌습니다. 어, 뭐, 물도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뭐, 이제 물은 이렇게 꽃 피고 이런 시기에는 이제 물을 좀 더 챙겨 주셔야 하고, 저 봄가을로 영양제도 주셔야 하고. 자, 요 아이가 원래 원산지는 쿠바, 뭐, 서인도 제도 이런 쪽에 그 섬 지역에서 많이 자라는 애들이라고 합니다. 이웃님들 그 자트로파라고 아시죠? 제가 예전에도 작년엔가 언제도 한 번밖에 소개를 안 해드렸지만 그 아프리카 식물에 가면은 자트로파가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우는 그 자트로파 종류입니다. 그래갖고 얘 다른 이름이 뭐 자트로파 뭐 뭐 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거는 저 기억이 안 나고 <laughs> 자트로파 종류예요. 그 자트로파도 보면 꽃이 이렇게 비슷하게 피우죠. 자, 얘네들 꽃 이름이 열정이랍니다. 지금 요게 이제 분홍색으로 이렇게 꽃이 보이지만 요것도 일조량 좋으면은 빨강으로 익어버립니다. 꽃 색상이. 자, 요 아이 월동이 안 되는 날이니까 베란다에 두고 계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 어, 마타피아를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놓고 화분은 요거 준비했어요. 이게 제가 예전에 이거 무슨 저기 약이었었나 꿀이었었나 이렇게 들었던 항아리인데 요거를 예전에 제가 구멍을 뚫고 처음에는 유튜브 시작할 때 막 그랬잖아요. 화분이 그때는 귀하니까 그냥 구멍 뚫어가지고 그렇게 데리고 있어요. 그림도 또 그리고 <laughs> 이 화분이 굉장히 마, 나름 마음에 굉장히 들어서 여태까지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어요. 자, 요런 항아리인데, 어, 원래는 이제 이렇게 배가 나온 요런 화분들은 썩 좋은 화분은 아닙니다. 이게 위가 좀 이렇게 넓어야지, 물론 꺼내기도 좋고 그거는 나중 문제지만 어쨌든 이렇게 공기도 잘 통하고, 하지만 요런, 요런 항아리 화분은 웬만하면 우리 형님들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관리가 조금 어려우니까 통풍을 그만큼 더 잘 시켜줘야 되고, 그 대신 흙도 배수를 무척 많이 신경을 쓰셔야 하고.
그래도 그냥 저는 여기가 얘를 여기다 넣어보니까 너무 이쁜겨. 그래갖고서는 여기다가 그냥 헐라고 해요. <laughs> 자, 아래쪽에 그래서 난석을, 어, 중립 난석을 많이 깔았습니다. 한 일 센티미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쯤은 난석을 깔아놨어요. 그리고 흙은 오늘도 튼튼이 업, 오늘도 튼튼이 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튼튼이 업이야 뭐 배수도 잘 되고 어쨌든 뭐 여러모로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좋은 흙이지요. 자, 여기다가 이제 흙 먼저 여기다가 한번 한 삽을 떠 놓아 놓고 준비를 해 놓고, 싫어졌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한 삽 먼저 넣어 볼게요. 이게 항아리가 조금 넓은 듯 해서 그러니까 요걸로 한 삽을 넣은 거예요. 두 번 넣었지만. 자, 요렇게 준비를 해 놓고, 그리고 아이고 다 떨어졌네. 이제 얘네 뿌리 꺼내 봐야죠. 아유, 지저분이 싫어. <laughs> 자, 요거 이제 뿌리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농장에서 이렇게 알갱이 비료 영양제도 얹어 주시고, 요즘에는 영양제 이렇게 얹어 주셔야 합니다. 봄, 가을로도 영양제 얹어 주시고, 올해는 또 얼마나 여름에 날씨가 사나웠어요. 그냥 사람도 못 살겠더구먼. 그래도 안 떠나고 버티고 있는 애들이 얼마나 기특해요. 그러니까 얘들도 힘들었으니까 영양제 뭐 다른 해에는 안 주셨다 하더라도 올해는 꼭 주세요. 이순야 생활에서 영양제도 판매합니다. 어이, 이거 또 아까운데. 예. 자, 뿌리 상태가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목대가 이 정도로 이렇게 튼실하니 뭐 뿌리도 이렇게 잘 돌아 있어요. 자, 요거 이제 뿌리 또 살짝 털어주겠습니다. 지금 얘가 꽃을 달고 있기 때문에 뿌리를 아주 많이 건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꽃 달고 있는 애들 뿌리 많이 건드리면 꽃 다 떨구고 다음에 꽃 피려면 좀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흙을 위에 흙은 이렇게 위에 쪽에는 이렇게 저기 뿌리가 없으니까 위는 좀 이렇게 많이 긁어 주셔도 되고요. 얘는 그냥 상토에다가 삽목을 하신 건가? 이거는 그냥 상토 같은데요. 이 흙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흙 상태가. 지금 뭐 그냥 상토예요. 펄라이트 조금 섞여 있는 상토. 이런 상토들은, 이런 흙들은 될 수 있으면 좀 많이 털어주시는 게 좋기는 한데 뿌리를 많이 건드릴까봐 지금 제가 조심스럽기는 하네요. 이런 흙은 이 튼튼이 어업에 아무리 들어가도 이 흙이 남아, 많이 남아 있으면 이게 아, 좀 그런데, 또 최대한으로 뿌리 잘리지 않게, 뜯기지 않게 이렇게 좀 털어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저는 그렇다고 이거를 막 물에다가 흔들어서 씻고 저는 그렇게는 하지는 않아요. 누구나 다 분갈이 하는데 정석은 없습니다. 이제 본인들이 하는 맞는 게 있죠. 나도 이렇게도 잘 사는데 뭐는 그 물, 물에다가 닦고 이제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아직까지 물에다 닦아본 적은 없어요. 그냥 항상 이렇게 흙을 최대한으로 조심스럽게 털어서 이렇게 합니다. 자, 제가 지금 뿌리를 최대한 털었어요. 조금 붙여놓을래도 뭐 흙이 그래도 보슬보슬하기는 해서 물을 안 줬기 때문에 어, 보슬보슬하기는 해서 이렇게 좀 잘 털렸어요. 조금씩 이렇게 뿌리가 떨어져 나오는 애들도 있고요. 뭐 살살살살 했는데도. 그래서 얘를 여기다 심을 때 지금 꽃을 피우고 있는 애들은 아무래도 조심이 더 갑니다. 더 조심스럽죠. 그래서 뿌리가 좀 이렇게 막 떨어져 나오고 해서 요럴 때 또 제가 사용하는 거 여기 요거 요, 요, 요거 계피가루 계피가루를 조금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에 또 상처가 나서 계피가루를 넣어주면은 아무래도 계피가루가 이게 만병통치약 비슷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좀 위험하고 불안하다 싶으면 계피가루를 저는 그냥 이렇게 뿌리 얘들 지금 아유 상처가 났기 때문에 살짝살짝 요 뿌리에다가 좀 이렇게 뿌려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뿌리에다가 좀 뿌려주시고요. 여기 밑에 자, 요렇게 아무래도 좀 뜯긴 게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여기 나머지는 흙에다가 좀 요렇게 한 티스푼쯤 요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살짝 넣어서 이게 뿌리가 저 지네들이 이렇게 연약한 뿌리는 그냥 지네들이 이렇게 뜯어져 버리네요. 자, 그래도 계피가루를 조금 묻혔으니까 약간의 안심은 됩니다. 자, 뭐 이 항아리 화분은 그냥 이거 앞뒤가 없어요. 동그란 게 이게 여기 글씨가 써 있으니까 이거는 뒤로 해놓고, 자, 요렇게 해놓고 먼저 여기다가 어, 넣고 어, 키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금 흙이 아래쪽에 흙이 들어가 있어도 흙이 조금 더 적은 듯한데 지금 저기 뭐 계피를 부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들고 들고 키를 맞춰서 흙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들어야 되겠어요. 아래가 지금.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튼튼이 업 흙 요것만 넣어주시면은 이제 분갈이는 끝나죠. 항상 이 튼튼이 업 흙이 준비되어 있으면 분갈이가 이렇게 간편하고 쉽답니다. 얘네들이 에, 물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얘는 오히려 건조에 강한 아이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물 주시는 거는 얘들이 겉흙이 마른 거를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즘 같은 날씨에는 뭐 한 이틀 삼 일 이 정도만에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삼 일 정도면은 이제 흙이 마를, 마른 것 같아요. 겉흙이.
물론 속흙도 특히 이제 저같이 이런 만약에 이런 화분을 사용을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요렇게 배가 나온 요런 화분에서는 물 굉장히 조심해서 주셔야죠. 요 저는 이제 요거 한 삼 일, 사 일 요 정도에 한 번씩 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 걱정을 하면서도 이 화분이 너무 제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만들었지만 구멍 뚫리라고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 항아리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썼는데 이렇게 좀 얘가 이제 서네요. 중심을 잡았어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해서 흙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흙이 들어갔으면 흙을 좀 더 채워주시고요. 이, 이제 이것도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 흙 이거 튼튼이 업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저기 분갈이 용토에다가 녹소토, 마사토 이렇게 넣으세요. 그리고 저기 뭐 산야초 있으시면 산야초도 넣으시고, 항상 그 모든 흙은 녹소토, 적옥토, 산야초는 삼 대 뭐라 그래야 되지? 삼 대 천왕 그렇게처럼 <laughs> 이 야생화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는 그런 흙이들이죠. 자, 이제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먼저 분갈이는 끝났습니다. 근데 한번 보세요, 우리 이웃님들. 이 화분이 그냥 괜찮지 않아요? 요 아이 딱 심어서, 아유, 이게, 이게 휴대폰이 이게 맞지가 않아가지고. 자, 어쨌든 이, 이따가 이제 물 줄 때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마사토, 마감토를 얹어야 되겠지요. 마감토는 오늘도 <laughs> 항상 그렇듯이 이렇게 소림마사 준비했습니다. 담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넣고, 이제 이, 지금은 이제 마사, 마사가 요게 좀 가득 채워져 있는 것 같이 보이죠? 요, 요거를 이제 굳히기를 하면 또 마사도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굳히기. 이렇게. 그럼 마사가 안으로 많이 들어가요. 마사가 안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는 뭐 이거 뭐 배수에도 도움이 되고, 마사는 어쨌든 뭐 영양도 없지만 그래도 음, 이 저기 분재 같은 것들은 이 마사로만 자라잖아요. 마사토에서만. 그러니까 이제 그 대신에 마사토로만 키우는 애들은 물을 뭐 아침 저녁으로 줘야 되겠지요. <laughs> 우리 애는 아이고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못 주니까 분재 심을 때도 이 마사하고 이제 흙을 좀 섞어서 하는데, 녹소토 같은 거. 이 나무 종류들은 이제 그 적옥토 좀 넣으셔도 좋고요. 산야초 있으시면 산야초로만 심으셔도 괜찮대요. 근데 솔직히 산야초로만 심기는 산야초가 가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자, 요렇게 들어갔어요. 마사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가서 요거 마사를 조금 더 채워줄게요.
그리고 항상 이제 여기 이 간격 높이 화분하고 마사토 그 간격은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남겨 놓으세요. 그래야지 물을 줘도 얘들이 여기에서 딱, 어, 물을 여기서 머금고 있는 시간이 있어서 그래서 물도 다 제대로 빨아먹습니다. 이걸 너무 높이 올려서 심어버리면 물이 그냥 밖으로 흘러내려 버리죠. 자, 요렇게 이제 굳히기까지 했어요. 아, 얘 이름표 내가 써놨는데 여기 있다. 마타피아입니다. 튼튼이 업으로 심었고요. 요것도 희순야생화에서 오천 원짜리 데려온 거예요. 자, 이름표 썼으니까 이제 요 아이도 이제 물을 분갈이 했으니까 흠뻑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가지고 잎 샤워를 시원하게 시켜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물을 줄 때는 저는 요거 토생수 희석한 물 요거 줍니다. 요거 일 리터짜리인데 여기에다가 병뚜껑에 두 움큼 요렇게 희석을 한 거예요. 자, 마타피아가 건조에 강한 아이고, 그러니까 살짝 건조하게 키우셔야 된다는 얘기겠죠. 하지만은 처음에 분갈이 했으니까 물 흠뻑 먹여줍니다. 보시면 요렇게 여기에 이렇게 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화분하고 여기, 어, 마사토하고의 요 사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 물이 좀 머금고 있어요. 아직 물이 아주 밑으로 흘러나오지는 않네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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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물이 요렇게 머금고 있다가 뽀글뽀글 요거 공기도 빠지면서 이제 아래로 물이 요렇게 흘러나옵니다. 어, 얘네는 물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으니까 애들도 이제 상태 봐가지고, 저도 요것도 이제 베란다에 둘 거라 상태 봐서 한 삼 일에 한 번, 뭐 환기 잘 되고 요즘에 베란다에 빛이 좋으니까 그럴 때는 상태 봐서 한 이, 이틀에 한 번 줘도 되겠고요. 지금 배수 굉장히 잘 되는 흙으로 튼튼히 업으로 심었기 때문에 저는 한 이틀이나 이 정도에 한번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삼 일에 한 번. <laughs> 자, 요렇게 요거를 이제 물을 줬는데, 얘는 꽃이 피어 있는 관계로 요거 이제 요 토생수를 여기 꽃에는 안 닿게 잎에다가만 요렇게 뿌려줄 거예요. 이거 이제 흰가루 잎병 그런 게 아직은 없지만 그래도 또 모르겠어요. 아유, 여름에 너무 뜨거워서 뭐 걔네들도 어디 살아남을 것이요. 그리고 또 가을 되면은 요것들이 또 야금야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잎에다가. 네, 원래 이제 병이 생기고 하면 원래는 잎 뒷장에다 이렇게 분무를 해주셔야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야지 깔끔하고. 자, 꽃에는 안 닿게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미생물로 된 적이라서 뭐 꽃에 닿아도 상관은 없지만 이게 꽃에 물이 닿으면 이게 꽃이 수명이 짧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물 뿌려줬습니다. 자, 물은 이제 다 밑으로 흘러나왔고, 얘도 이제 데려다가 베란다 이제 반그늘에 먼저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타피아도 무늬치자 있는 쪽에 요쪽에다가 같이 두었어요. 여기도 그렇게 해가 쨍 아직까지는 안 들기 때문에 우선 여기다가 두고, 요거는 이제 물을 좀 살짝 건조하게 키우셔야 되는 아이라기 하니까 어, 물 주시는 좀 조심을 하시고요. 그 대신에 배수도 많이 잘 신경을 쓰셔야 되겠죠. 저희 마타피아가 여기 이렇게 큰 애가 있습니다. 이거 큰 아이인데 얘는 꽃을 안 피우고 있어요. 살기는 뭐 씩씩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뭐 목대도 저도 이제 이것도 목대가 굵게 그래서 꽤 나이가 먹은 아이예요. 그런데 꽃을 안 피워가지고 좀 속상하네. 얘도 마타피아인데 꽃을 안 피워요. 이제 새순은 많이 내고 있으니까 얘들도 꽃을 피워줄 거예요. <laughs> 자, 월동은 안 되는 애들입니다. 베란다에서 관리하시고요. 그리고 베란다에서 관리 잘 하시면 얘들은 또 잎도 상록으로 푸르고, 뭐 베란다에서 눈 안 맞으니까 뭐 저기 뭐 잎은 떨어질 일은 없겠죠. <laughs> 그리고 꽃도 꽃 인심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개화 기간도 길고 마타피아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요거 마타피아 희순야생화에서 오천 원 데려다가 한번 예쁘게 이렇게 키워보세요. 예쁜 꽃도 보시고요. 마타피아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